타사에서 계속 엔진 저항 가속 이런 말씀을 하더라도 그냥 이 영상 보시고 아이고 헛소리 개소리 하네 이렇게 생각하십시오. 자, 엔진 찐빠 부조화 현상 개나 줘버려. 50을 넘겼어. 오, 무서워. <laughs> 지금 170, 180. 차 이렇게 잘 나가는데 왜 저항 있다고 그래? <laughs> 사장님 저항 있어요? 없죠?
와, 이 차가 진짜 잘 나간다.
138, 네, 140.
뭐, 차는 잘 나가는데, 그냥 뭐, 막힘없이.
사장님 찐빠 있어요?
아니, 뭐, 아니, 이 발로 가면 대로 쭉 나가는데.
그러니까 쭉 나간다면 저항이랑 가습이 없다는 말씀이시잖아요.
예, 와.
네, 맞습니다.
그러면은 우리 기사들은 고속도로를 쭉 달리면은 앞차 뒤차 그 속도가 비슷비슷하니까 그냥 얼른 기사들이 금방 느끼거든요.
네. 네.
저 차는 어째 저렇게 잘 나간다냐.
네. <laughs> 그렇지요, 그렇지. <laughs>
그런 오해도 살겠는데 저것이 저 기름을 갖다가 휘발유를 부어갖고 간다냐 그런 의식을 가졌는데
예. 도대체 저 차는 뭐야? <laughs>
딱 보거든.
예.
우리는 금방 알아요.
네.
왜 그러냐면은 우리는 사람을 싣고 다닌 거라 그 금방 그 키로가 중량짐 실은 차들은 뭐 5톤 실은 차, 10톤 실은 차, 15톤 저런 게 차가 많이 실으면 안 나가죠.
네. 네.
근데 이 관광버스는 빈 차나 사람 타나 거의 비슷하거든요.
그래. 네. 아, 예.
근데 오르막 쌍암재 같은 데 올라가면은 아니 저 자식은 어째 그렇게 잘 올라간다냐. 엎드리까만 해도 비실비실 하더만 그런 오해도 사겠는데.
예.
그 대표님의 그 회사가 규모가 좀 있던데 이렇게 얼른 보니까 지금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 들어가 봤어.
네, 저기가, 예, 네, 네.
그랬더니 후기도 많이 남기고 승용차 분들도 많이 달고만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저희가 오랫동안 연구 개발을 많이 했고 또 시행착오도 많이 겪으면서 그만큼 좀 저희들이 봤을 때는 뛰어난 기술력이죠. 그래서 상당히 고생을 많이 했지만 지금까지 어떤 기술력을 도달하게 된 것 같습니다. 승용차들도 다 만족하세요, 사장님. 바꾸면서, 네네.
요 이놈 장착해갖고 다니면 단점이 하나 있네.
아, <laughs> 카메라.
카메라에 자주 걸리겠어.
<laughs> 사장님, 6단도도 70km에 운행이 가능하니까 괜찮습니다.
음.
<laughs>
아니 진짜 6단에 이렇게 차가 천천히 가도 조인트 안 떨고
네. 네. 네.
이제 사람이 이제 지금 빈 차니까 그러지 또 사람 타보면 또 어쩔란가 모르겠어요.
빈 차에 나와야지 사람 탔을 때도 성능이 나오는 겁니다, 사장님. 빈차 때 안 나오면 사람 타나 마나예요.
그렇죠.
예, 빈차 때 무조건 성능이 나와야 됩니다. 근데 사람 타면 오히려 무게를 실었기 때문에 더 사장님이 느끼시는 체감 효과가 더 커요.
그러네. 지금 6단으로 60km를 갔는데도 차가 노킹 소리 안 나고
예.
그건 좋네.
부드럽게 나가네, 사장님.
그러네요.
네. 계속 6단으로 지금 뭐 이 국도에서 신호 있는 <laughs> 도로에서 6단으로.
무조건 무조건 달리면 내가 이 6단으로 가면 되구만. 국도고 어디 고속도로고 무조건 6단 미션.
네. 네, 그렇습니다. 이 정도 속도의 6단이면
아니 스무스하잖아요. 아무 뭐 엔진에 무리 간 것도 없고.
예. 예. 이미 기아는 5단으로 뺄 수 있어야 돼. 이 속도에. 네.
그래서 이 속도로는 5단으로 가야 되거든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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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70인데.
평상시 때는.
70이고 오르막이었는데.
근데 조금 빨리 가고 싶으면 쑥 그러면 그대로 그대로 탄력 받네.
예, 쑥 밟아주면 바로. 네, 그렇습니다.
근데 이거 장착 안 했을 때에는 탄력이 안 나오거든. 한참 한참 있어야.
<laughs> 그래요, 맞아요.
이건 바로 100km까지 바로 쭉 가네. 악셀 살짝만 밟아도.
예, 예. <laughs> 그러니까 장거리 운전하면 얼마나 편해지겠어요.
맞아. 악셀 나왔을 때게 그대로 가구나.
예. 예, 지금도 놓으셨잖아요, 그죠? 예, 지금 평지였고, 예.
그대로 나왔을 때에도 그대로 가구만.
예, 그 탄력 주행이 엄청 길어지고 좋아요, 사장님.
그러네. 조금 속도 계속 여기 약간 내리막.
예. 아까 조금 전에 한참 뛰셨으니까 지금까지 계속 안 밟으신 거예요. 그럼 이때도 연비를 아끼시는 거고.
무인 카브레 밥이네. 무인 카메라 밥이야.
<laughs>
이렇게 잘 나가면은 뒤에서 가버리면 무인 카메라 있을 때가 악셀 놓거든. 그러면 조금 속도가 줄거든. 근데 이거 뭐 그냥
네. 그러니까 사장님이 무인 카메라 발견하고 떼시는 그 거리보다 좀 더 멀리서 떼시면 돼. <laughs> 네.
그래갖고 그러니까 하여튼 엔진 RPM이 엔진 RPM이 뭐 5000 RPM에서 그러니까 500 RPM에서 600 RPM, 700 RPM 이렇게 왔다 갔다 해도 아무 힘 딸리고 조인트 떨고는 없구만.
예. 예. 네.
사실 차는 RPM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, 사장님. RPM이 안정화되니까 차 이렇게 안정적인 주행감이 되는 거예요.